시골아이의 수업의 기록.
지난 시간에는 공을 어떤 각도로 던지면 공이 가장 멀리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던져도 보고, 그리고 실제 그 각도도 찾아봤어. 그래서 선생님이 몇 도가 가장 멀리 갈 수 있다 했지? 45도야. 그래서 내가 지면에서 그 중간값인 45도가 어느 정도 거리가 되는지 잘 계산을 해서 45도로 던질 수 있도록 노력하다 보면, 그러면 자연스럽게 공이 더 멀리 날아갈 겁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거리 도전, 멀리 던지기 거리 도전 마지막 시간 3차 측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1차, 2차 때 기록을 알려주고, 그리고 오늘 마지막 측정을 할 수 있도록 할 건데, 도전이란 건 너희들 첫 시간에 선생님이 너희들 거리를 쟀을 거예요. 그래서 현재 자기 수준을 파악하고 거기에서 목표를 세워서 꾸준히 노력하는 그 과정 속에서 원하는 목표만큼 성취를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려면 선생님이 던지는 자세도 가르쳐줬고, 그 다음 스텝 밟는 것도 가르쳐줬고, 그 다음 각도도 한번 찾아봤어. 그 과정 속에서 너희가 연습을 하면서 서서히 거리가 늘어날 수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네. 선생님 1차 때, 2차 때 기록 불러줄 건데, 많은 친구들이 1차 때에 비해서 2차 때가 좀 늘었어. 물론 늘지 못한 친구들도 있어. 오늘 3차 때 달려가면서 던지기와 각도까지 생각해서 던지면 아마 거리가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연습 시간 줄 때 열심히 연습해서 측정할 때 예전보다 조금 더 나은 기록으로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 알겠지? 네. 자, 너희들 기록 불러줍니다. 측정은 오늘 실내에서 할 거예요. 왜냐면 바깥에 너무 더워서 하다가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래서 실내에서 선생님 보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실내에서 저기 2층까지 던지지를 못해. 그런데 지우는 던질 것 같아. 너는 목표를 2층으로 공 올리기라고 생각하고 던지면 돼. 오늘 연습이랑 측정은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들으세요. 여기 벽에서 시작해서 공을 잡고 스텝으로 밟아서 던지는데, 여기 흰 선이 너희들 넘어가면 안 되는 선. 그래서 흰 선 안에서 잡아서 던지기. 그래서 그 거리를 선생님이 측정을 할 수 있도록 할 거고, 측정하기 전에 선생님이 세 모둠으로 나눠서 두 모둠은 여기서 45도로 스텝 밟아서 던지기 연습하고, 한 모둠은 글러브를 가지고 그거를 공을 잡으면서 굴려줄 거야. 그래서 두 모둠 연습, 한 모둠 공 잡으면서 굴려주기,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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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연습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투명공 잡으세요. 이게 준비했지? 준비. 자, 하나, 자, 스텝 간다. 둘, 셋, 넷. 다시 원위치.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자, 준비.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간다. 준비. 시작. 자, 준비. 자, 이제 이 속도로 가보자. 준비. 선생님 할게. 하나, 둘, 셋, 빵. 다시. 준비해서 하나, 둘, 셋, 빵. 하나. 자, 한번 같이 해보자. 준비. 하나, 둘, 셋, 빵. 자, 준비. 준비. 자, 굴려줘, 굴려줘. 자, 계속 시작, 계속 시작. 다시. 전체 제자리에, 그 자리에 앉아. 지금 너희가 막상 던지니까, 던져보니까 각도가 어떤 것 같아? 낮아. 45도란 건 너희들 여기서 45도 된 지점을 저 위에 천장에 있는 어떤 지점으로 정해서 그 지점을 보고 던져야지 45도가 만들어져. 그래서 천장에 45도가 된 지점을 찾아서 그쪽을 향해서 던지면 45도로 갈 수 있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전체로 와서 자, 준비. 그렇지, 좋다. 자, 글러브 준비. 너희는 글러브 반납 준비. 그렇지, 45도로 만들어봐. 45도로. 이제 3차 측정을 할 거고, 마찬가지로 리더랑 메이커는 공 주워주는 거. 리더는 여기 있으면서 담아주고 메이커들은 끝에서 공 굴려주면 될 거야. 그리고 1번부터 시작해서 벽에서부터 튀어나와서 흰선에서 측정할 거고, 1인당 기회는 2번씩. 그래서 여기서 잠깐 하나 던지고 나서 또 공 한 개 주워서 다른 공 들고 또 바로 던지면 돼. 15, 현호 19, 20, 20. 한 번 더. 올려봐. 박수, 박수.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기가 거리 도전 던져서 거리 도전 수업을 해서 기록이 1차, 2차, 3차 상관없어. 중간에 조금이라도 기록이 늘었다. 손.
줄었어요.
손 내리세요. 자, 우리 모두 박수 한번 칩시다. 박수. 늘은 사람은 적어도 너희가 도전 활동에서 그동안에 너희가 열심히 노력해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들이고, 물론 못 늘었을지라도 최선을 다했다면 그러면 그것대로 또 훌륭함이 있어.
너희가 거리를 던지기를 통해서 요번에 선생님이 한 던지기, 멀리 던지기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아, 이렇게 던질 수 있었구나 새롭게 알게 된 게 뭐가 있을까? 손 들고. 네.
던질 때 스텝을.
아, 던질 때 스텝을 밟는다. 또
45도 각도로 던짐.
45도 각도를 향해서 던지려고 노력한다. 또 새롭게 알게 된 거. 혹시 너희들 그 전에 던지는 스텝은 잘 알고 있었어요?
네.
아니, 모르는 사람들도 있었지. 그래서 공을 던질 때 막상 잡고 던지는 이 스텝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야. 그래서 아마 이번 시간 통해서 너희들 공을 아, 이렇게 던지는구나 하는 거 어느 정도 이제 감을 잡을 수 있겠어?
네.
좋습니다. 평상시에 피구할 때 이어서 던지면 던지는 게 많이 늘 수 있을 거야. 좋습니다. 자, 오늘부로 해서 이제 도전활동, 멀리 던져서 하는 거리 도전 활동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뭘 할까? 뭐라고? 여가 활동 할 거야. 너희가 무엇을 할지 잘 선정해서 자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